어떤 네트워크 마케팅이든지 교육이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교육에서도 뭐 제품 교육, 뭐 보상 플랜, 아니면 회사에 대한 홍보 이런 건 누구나 다 하잖아요. 이렇게 비즈니스 매너 이런 게 뭐가 필요하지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빙산의 일각을 좀 상상을 좀 해보세요. 그러면 바다 위에 요만큼 빙산이 보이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가 눈에 보는 제품, 회사, 그리고 마케팅 뭐 이런 등등이고요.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표지가 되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물 밑에 숨어 있는 거, 이만큼 <laughs> 숨어 있는 거, 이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인품, 인성, 매너 등등등입니다. 사람이 캔디를 소개했는데 그 캔디 자체보다는 그 캔디를 소개한 그 사람을 떠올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비즈니스 매너 저 너무너무 하고 싶은 교육인데 이거를 다른 데서는 그렇게 중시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APLgo 회사는 역시 달라. 자, 오늘은요, 저희가 표정, 그 다음에 인사, 또 옷차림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표정은 운명을 바꿉니다. 뭐 사주 관상 뭐 이런 것들 많이들 믿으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렇게 쏠깃하잖아요. 자기가 타고난 팔자 이런 거 느끼시잖아요. 이제 우리나라 정서가 좀 그런데, 근데 그것을 몽땅 다 뒤엎고 커버해낼 수 있는 건 뭐냐? 자기 자신의 지금 현재 표정이라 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누구나 다 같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현재 지금 내가 인상을 찌푸리고 있으면서 너무나 심각하게 이 캔디를 알리는 그 사람과 너무나 즐거워서 행복한 미소로 캔디를 건네는 사람과는 벌써 판도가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자, 표정이 운명을 바꾼다라고 해서 이 영화 배우의 얼굴을 한번 보세요. 굉장히 해맑죠? 그리고 굉장히 순수해 보이고 귀여워요. 어떻게 보면 아무리 나이 든 남자라도. 그런데 이 사람이 인상을 바꿉니다. 자, 그럼 어떤가 한번 보세요. 전혀 다른 인물이죠. 똑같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 자신을 만들어가는 것은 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다. 그런데 자기 자신에서도 내가 순간 나도 모르게 짓는 그 표정이 자기 자신을 만든다 라는 것을 말씀드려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비즈니스 매너, 인품, 인성 이런 것을 만드는 것은 그렇게 돈이 들지 않습니다. 돈이 들지 않고 어찌 보면 너무나 쉬운 건데, 제가 이제 스피치 이런 강의를 많이 하잖아요. 그럼 이 표정 이야기를 제가 스피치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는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 스피치 이전에 표정이 더 중요합니다. 표정이 이렇게 해맑게 만들어지고 나서 나오는 안녕하세요와 어두운 얼굴로 나오는 인사 안녕하세요, 이거와는 전혀 다르거든요. 표정이 먼저 앞선다 라는 것을 말씀드려요. 그래서 표정은 정말 돈도 안 들고 내가 지금 즉석에서 만들 수 있는 건데, 이것을 사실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제가 뭐 한두 번 속았겠어요. 다들 너무 어려워해. 너무 쉬운 건데 너무 어려워한다는 이 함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것만은 좀 인정해 주시고 가시면 좋겠어요. 사실은 어려워요. 저도 압니다. 워낙 저도 무뚝뚝 써가지고 제가 제 반성으로 이거 프로그램 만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굉장히 인지를 많이 하죠. 인식을 하고 사람들과 만나게 되는데 동양의 얼굴들은요, 거의 대부분이 이 초상집 얼굴입니다. 제가 이제 강의를 나가잖아요. 100명, 200명, 300명, 어디는 3000명까지도 있는 운집된 곳에서 제가 강의를 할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다 심각해. 뭐든지 심각해. 그래서 강사는 웃겨야 된다. 이런 약간 착각이 있는데요. 그렇게 웃겨가지고 나오면은요, 남는 게 없어요. 물론 유머를 주는 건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정말 진실한 마음, 그리고 어떤 감동을 우러넣어 주는 거, 내가 오늘 하나라도 알고 넘어가는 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런데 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 쫙 앉아있으면요, 야, 진짜 볼만합니다. 그냥 다 그냥 완전히 나무 토막들이 앉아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요, 몇백 명, 몇천 명이 앉아있는 곳에서 살짝 빛이 짝짝 나는 게 있어요. 누구 얼굴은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환한 빛이 이렇게 아우라 같은 게 보이는 게 느끼거든요. 그 사람은 그 사람 뭐지? 하고 다시 유심히 보면 웃고 있는 거예요. 살짝. 아, 너무 드물어요. 근데 이 동양 사람들은 웃고 있는 얼굴이 너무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표정이 굉장히 힘들다. 자, 우리가 이제 연예인들을 보잖아요. 이 연예인이 되는 순간 벌써 기획사에서는 밥만 먹고 웃는 연습만 시킵니다. 자, 그랬을 때 어느 순간 어떤 카메라가 순간을 탁 찍더라도 예쁜 얼굴이 찍힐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게 그들이 하는 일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뭐 연예인이 되자 이런 건 아니지만 내 자신을 이쁘게 만들자라는 것에서는 다 부정하지 않으시죠. 자, 그런 면에서 제가 모나리자 미소 한번 우리가 닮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미국의 모 대학에서 그 아이비리그, 정말 그 유명한 똑똑한 애들이 다 다닌다는 그 대학에서 실험을 했어요. 자, A 클래스에 딱 문 열고 들어가서 이 사람 얼굴, 이 사람이 작가야. 이 사람이 쓴 글을 짧은 에세이인데 읽어봐. 내가 30분 후에 올게. 그리고 나갔습니다. 문을 탁 다음 클래스로, B 클래스를 가가지고 이 사람이 쓴 글인데 이 사람 얼굴 보이지? 네, 이 사람 얼굴이 이 사람 쓴 글인데 A반에 똑같이 준 그 글을 똑같이 줬어요. 내가 30분 후에 올게. 이러고 나갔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30분 후에 먼저 A 클래스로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 이 글을 읽으니까 어때? 좀 괜찮아? 자, 좋다고 생각한 사람, 그냥 주관적이야. 좋다고 생각한 사람 손 좀 들어주세요. 라고 하니까 서로 눈치 이렇게 보면서 쭈삐쭈삐쭈삐 손을 들은 게 35% 들었습니다. 에, 수고했어요. 그리고 이제 B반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B반 학생들 이거 글 읽으니까 어때? 잘 썼다고 생각한 사람, 그냥 주관적인 거니까 이거는 뭐 오답 이런 게 없으니까 정답 오답 없으니까 그냥 허심탄회하게 손만 들면 돼 하면서 잘 썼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 하고 하니까 80%가 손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인간의 뇌는 굉장히 치밀하면서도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이 단순성이 어디서 오냐면 상대방을 봤을 때 얼굴을 보고 자기가 인지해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 능력 있는 사람 같아. 이 사람 내 스타일이야. 이렇게 자기가 그냥 먹어버리는 거. 제가 지난 시간에 첫인상은 6초, 평균 6초 정도 걸린다 그랬잖아요. 100% 주관성입니다. 자, 그랬을 때 똑같은 사람의 인물의 사진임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을 능력자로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인간의 3대 욕구 그러면 식욕, 성욕, 그리고 인정욕구를 받고 싶어하는 겁니다. 이랬을 때 인정욕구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상대방에게 굉장히 인정받고 싶잖아요. 나 캔디 하는데 야, 너 왜 캔디라니? 이렇게 인정받고 싶지 않잖아요. 어머, 네가 이렇게 예쁜 거를 해? 라고 받고 싶잖아요. 그럴 때 자기 어떤 표정과 자신만만한 어떤 그런 모습 이런 것들을 자기가 만들어가야 된다 말씀을 드려요. 한 예로 외국 항공사의 승무원이 파업을 한 때가 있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그 승무원이 파업을 하면서 티켓을 들고 나온 그 티켓의 문구가 뭐냐? No smile이었습니다. 자, 항공사 승무원의 생명은 미소입니다. 미소, 친절, 배려 이런 거죠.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자, 그런데 우리 미소 짓지 않을 거예요. 친절하지 않을 겁니다. 배려하지 않을 겁니다. No smile. 자, 이거는 항공사 문 닫자는 얘기예요. 이 스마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회사 자체 정체성을 이 스마일로 가져가는 것이 항공사 승무원들이죠. 자, 이럴 정도로 no smile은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자, 그래서 무표정주의, 주의보 내립니다. 1번 성의가 없어 보입니다. 그 열정을 낼 수 없고 열정도 보이지도 않아요. 화난 사람으로 보이죠. 이건 정말 내용이 전달되지도 않습니다. 감동받긴 더더욱 힘들죠. 자, 무표정주의보 내렸습니다. 무표정 짓지 마세요. 자, 표정이 중요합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표정 짓도록 하시죠. 남녀노소 이거는 공이 똑같습니다. 자, 이거는 카이스트 또 의대 한승호 교수님이 발표하신 내용이에요. 자, 뭐냐면 입꼬리 근육이 어디 있느냐. 자, 아까 모나리자 미소 보셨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증명사진 찍을 때, 자, 웃어요. 잠깐만 웃어봐요. 웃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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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웃어. 착 찍잖아요. 그 몇 초 동안을 썩소를 짓습니다. 웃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억지로 웃는 거거든요. 이를 악물고 웃거든요. 자, 그런데 자연스러운 웃음이 가장 좋겠죠. 근데 이게 웃을 때 입꼬리가 올라가는 근육. 자, 똑같이 지금 다 보여요. 여러분 얼굴 다 보이거든요. 숨기면 안 돼요. 자, 입꼬리 한번 올려보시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굉장히 무겁죠. 이게 중력에 의해서 이게 내려가고 인간이 나이가 들면 축 처지죠. 여기 팔자주름도 생기고 여기 뭐 볼도 생기고 주머니도 생기고 축 처집니다. 중력에 의해서 입꼬리가 내려가는 걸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그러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아닙니다. <laughs> 이거를 말씀드리는입니다. 자, 뭐냐면 이렇게 웃잖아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동양인의 얼굴은 입꼬리 근육을 올리는 근육이 입술 밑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중력에 의해서 신나게 내려갑니다. 신나게. 근데 백인들은 입술 올리는 그 근육이 입술 위에 붙어 있어요. 백인들은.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환하게 보입니다. 뭐 피부도 하얗지 이것도 머리 색깔도 환하지 훨씬 더 밝아 보이겠죠. 동양 사람들은 인상 잘 쓰죠. 이거 쭉 내려가 보입니다. 여기 근육이 밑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백인만큼 이렇게 웃는 얼굴로 저 사람은 참 웃는 얼굴이다 라고 그렇게 인상이 지어질 때까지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분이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웃으면 얼굴의 온도가 이 적외선으로 촬영한 거거든요. 얼굴의 온도가 30도 이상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얼굴에 혈액순환이 돌아서 젊어진다. 주름이 잡히지가 않는다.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돈 안 드는 성형수술 웃어라. 이것을 적외선으로 보여드린 겁니다. 왼쪽에는 굳어있죠? 네, 여기는 지금 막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몸은 막 움직여도 되는데 얼굴 움직이는 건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게 웃는 얼굴이 된다면 이거는 뭐 스피치나 매너에서도 너무 좋지만 자기 자신도 늙지 않는다. 이 말씀도 드립니다. 네, 자, 이제는 인사 시간인데요. 인사. 인사에는 보통례, 목례, 정중례가 있습니다. 자, 보통례는 그냥 이렇게 45도 각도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것이고, 자, 목례가 뭘까요? 목례. 목례는 목으로 까딱, 목각 인형처럼 까딱 하는 게 목례가 아니라 이게 눈목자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눈 맞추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 아니면 엘리베이터에서 만났을 때 안녕하세요 이렇게 눈 마주치면서 인사하는 게 목례입니다. 정중례는 거의 뭐 90도 각도로 너무나 정중하게 인사하는 거. 이럴 때도 필요하겠죠. 보통은 보통례, 목례를 많이 씁니다. 첫 대면 순간 목례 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자, 눈을 마주치면서 인사하는 게 가장 기본 상식이고요. 눈을 안 마주치고 그래, 응, 응 이렇게 하는 사람도 의외로 있습니다. 굉장히 불성실한 것이고 상대방이 인사를 안 하는 게 더 나아요. 상대방은 불쾌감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꼭 인사를 하실 때는 눈을 마주친다. 눈을 마주치되 조폭도 눈 마주칩니다. 네, 그러니까 미소를 지으면서 눈을 마주치셔야 오해받지 않습니다. 자세는 복통례에 가깝게 이렇게 살짝 내리셔도 되겠고요. 눈을 끝까지 마주치면서 인사하는 거. 이게 눈을요, 이렇게 마주치다가 딱 돌리는 거 있죠. 아우, 그것도 굉장히 불쾌해요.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죠. 만났을 때 웃어라라는 거는 배웠어. 그래서 웃긴 웃는데 네, 안녕하세요. 딱 표정 바뀌는 거 있죠. 아우, 굉장히 불쾌합니다. 그거. 이 사람은 가식이구나. 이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결같은 웃음을 지었으면 한결같은 걸 유지하셔야 상대방이 오해하지 않습니다. 네. 자, 그리고 보통 이제 15발자국 정도에서는 목례를 하고 또 5발자국 정도 더 가까워지면 정식으로 인사를 하고, 네, 이런 게 이제 보통 매뉴얼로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인사는 마음을 여는 열쇠죠. 인사는 직위, 나이, 성별 관계없이, 자, 어떤 사람이 먼저 인사를 하는가? 내가 그래 누군데 인사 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이런 사람 저 사회에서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연세가 좀 높으신 분이나 아니면 남성분이나 이런 분들은 이게 내가 한때 사장이었는데, 내가 한때 어디 상무였는데, 이런 과거의 어떤 자기의 권위 이런 거를 떠올리면서 나는 받아야 될 사람인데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인사는 지위, 나이, 성별 상관없이 먼저 본 사람이 인사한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사는 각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방이 나 인사했다라는 거. 왜 있잖아요. 제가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저도 이제 강의를 하느라고 강의하는 도중에 제가 아는 분이 강의장에 이렇게 뒤늦게 앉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강의하는 도중에 눈을 마주치고 인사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막 이제 강의 끝나고 나서 그분을 만나서 찾아가서 인사를 해야 되는데 또 다른 사람이랑 막 말하느라고 또 까먹었어요. 그런데 그분은, 저를 아는 그분, 뒤늦게 오신 지각하신 그분은 제가 인사를 안 했기 때문에 되게 불편해하시고 불쾌하셨대요. 그래서 저는 그 타이밍을 놓치면 사람은 영영 놓치는 겁니다. 불쾌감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인사를 내가 나는 했는데, 자기는 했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방이 난 받은 적이 없는데 라고 하면 그건 안 받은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내 인사를 받았다라는 확인을 딱 한 것이 그게 인사입니다. 네. 나는 분명했어. 저 사람이 안 받았을 뿐이지 라고 하면 안 돼요. 네. 자, 엘리베이터 안이나 작은 공간에서 가볍게 목례, 눈 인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전화통화할 때도 전화통화 같은 것도 이게 인사하는 도중에 받는 것도 굉장히 좀 무례이긴 한데 갑자기 올 경우 또 어쩔 수 없죠. 목소리를 낮춘다라는 거. 네. 어쨌든 이런 것들, 회사 내 청소, 우리가 APLgo 본사에 들어왔을 때 1층에서 또 경비하는 아저씨도 볼 수도 있는 거고 청소하는 분도 보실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도 살짝 네, 수고하십니다 라고 해주시는 분 너무너무 여유롭고 아름다워 보입니다. 네, 그런 여유, 마음의 여유가 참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옷차림인데요. 아, 오늘 뭐 입지? 이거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떠오르는 고민이죠. 그리고 때 되면 오늘 뭐 먹지? 이거 항상, 항상 하는 우리의 행복한 고민입니다. 네, 입을 옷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고민도 안 하죠. 먹을 거 없는 사람들은 이런 고민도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뭐 입지? 자, 이랬을 때 우리는 이제 사업자입니다. 네, 그리고 대표고 1인 사장이에요. 자, 업무를 하는 자리에 나갑니다. 격식과 매너를 갖춘 옷차림이 필수죠. 자, 포인트는 뭐냐면 정장을 입어야 된다. 이거는 20세기형이고요. 지금 21세기는 굳이 그렇게 아래 위 맞춘 정장 아니어도 됩니다. 남성의 경우 꼭 아래 위 똑같은 색을 맞추면 오히려 요즘에는 촌스럽다는 얘기도 들어요. 요즘 20대, 30대 이렇게 그 세대별로 패션을 입는 감각도 굉장히 다른데 보통 평균적으로 보면은 편안하게 상당히 봤을 때 편안하게 입은 옷, 너무 편안한 거 말고, 그런데 약간의 격식은 좀 갖췄는데 굉장히 편안해 보인다. 자, 그런 걸 보통 우리가 캐주얼이라고 하죠. 반 캐주얼. 그래서 정장 반 캐주얼 반 해서 합쳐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키포인트는 뭐냐면 나는 아래 위 똑같은 정장을 격식 있게 입는 게 난 더 마음이 편해. 그럼 그렇게 입으셔요. 괜찮습니다. 근데 나는 그냥 위에 자켓 하나 입고 바지는 뭐 청바지 입고 싶어. 네, 괜찮습니다. 자, 키포인트는 뭐냐면 단정함입니다. 아, 이 사람은 그냥 캐주얼로 대충 입은 것 같은데 굉장히 단정하게 입었다. 그냥 좋다, 보기 좋다. 이렇게 느끼는 겁니다. 사람이 느낌이라는 건 또 주관적인 거예요. 그 인상, 첫인상 이게 주관성이듯이 이것도 더 주관적인 겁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단정함이다. 여성들의 경우는 굉장히 폭이 넓죠. 옷이 치마도 있고 바지도 있고, 바지도 뭐 긴 거 있고 짧은 거 있고 중간 것도 있고, 치마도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색도 여러 가지 다양하고. 자, 그랬을 때 헤어스타일도 막 여러 가지잖아요. 막 칠렐레 팔렐레한 머리도 있지만 <laughs> 단정한 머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굉장히 단아하다, 굉장히 단정하다, 그리고 굉장히 격조 있다, 이런 느낌을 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그런 느낌을 본인이 모를 때가 있죠. 자, 그런 것은 정말 그것도 연습을 해야 되고, 그리고 주변에 좀 내 모습이 지금 어때? 사업가 같아? 내 모습이 괜찮아? 이런 것도 자꾸 물어봐 달라고 하고요. 답을 좀 요구하시고, 그리고 또 전문가들한테 물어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보면은 옷차림도 전략인데요. 만남의 TPO, 그러니까 시간, 장소, 목적에 맞게 입는 것입니다. 그게 센스 있는 거죠. 뭐 상가집 갔을 때 뭐 빨간색으로 입는 분은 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리 사업장에서는 어떻게 입는가 이런 것도 유념해 두셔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나에게 어울리는 복장을 찾으셔야 돼요. 나는 막 이런 발레복 같은 거 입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입지 마세요. 이런 것은 자기도 자제할 줄 알아야 되고, 남에게 비춰졌을 때 나의 모습을 제3자에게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지혜로운 거죠.
자기가 개성을 뽐내고 싶을 때는요, 뽐낼 장소에 가서 뽐내세요. 그런 건 괜찮습니다. 파티라든지 뭐 이랬을 때는 입으셔요. 그런데 사업장에 오실 때는 사업장다운 옷을 입어야 된다. 그러니까 뭐뭐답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유행에 따르기보다는 내가 멋쟁이로 창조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향수로 이미지를 심어라라는 것은 굳이 향수를 팍팍팍 뿌려라 이게 아니라 악취가 나거나 땀 냄새가 나거나 이런 것을 나면은 이미지가 콱 깎이거든요. 그런 것을 좀 안 좋게 보니까 좋은 향이 나면 더 좋겠죠. 이런 것들도 센스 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패션의 마무리는 발끝에서. 이렇게 발끝까지, 그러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전체적으로 딱 조망을 합니다. 이게 바로 첫인상이라는 것인데요. 그랬을 때 옷을 곱게 입었는데 뭐 밑에는 고무신을 신었다든가 아니면은 뭐 요즘 유행하는 어글리 운동화를 신었다든가 안 맞는 거, 네, 그런 것들도 언밸런스 된 것을 지양한다라는 의미에서 그냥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것만 참아달라라고 하는 것은 여성분들이 연세 있으신 분들 제가 이런 모습 많이 봤거든요. 설거지하고 막 나온 그런 얼굴, <laughs> 그런 옷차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딱 부엌에 주방에 있으면 딱 어울리는 그런 옷차림으로 나오신 분들도 있어요. 의외로. 본인은 모르는 거예요. 난 편하게 입고 그냥 잠깐 누구 친구 만나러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건데 이렇게 하시면 또 할 말은 없지만 어쨌든 사업가다라는 그런 인식이 좀 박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우 난 더워서 그렇게 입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 야한 옷, 너무 야한 것. 우리 동양의 정서에는 서양 사람들은 이게 또 어울릴 수도 있어요. 뭐 가슴 이렇게 탁 판 옷들도 그냥 거침없이 입잖아요. 근데 동양의 정서는 아직까지는 약간 좀, 그리고 사업장은 좀 보수적이다 이렇게 느껴주시면 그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젊은 사람들 보면은 그 요가복을 쫙 달라붙는 거 있죠. 요가복. 그 요가복을 그냥 일상 옷으로 입고 다니는 젊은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게 뭐 나쁘다는 건 아닌데 어떨 때 좀 민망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은 사업장에서는 어울리지 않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입고 싶으실 때 입으세요, 그냥. 근데 사업장은 좀 아니다 라는 말씀 드려요. 너무 과도하게 화려한 옷, 아주 그냥 여기서부터 막 귀걸이, 뭐 목걸이 다 달고 막 이렇게 쫙 펼치는 막 어떤 무대복 같은 거 입고 오시는 분들도 좀 격조에 안 맞는다. 네. 내가 입고 싶은데 그 누가 뭐 말려 뭐 이렇게 한다면 할 말은 없지만 우리의 어떤 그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TPO. 네, 그런 거에 맞춰주십사 하는 겁니다. 그분을 위해서 하는 말씀이에요. 자, 명품으로 휘감은 옷. 저 명품 좋아합니다. 명품이 나쁘다는 건가요? 내가 돈이 있어서 샀는데 어쩔 거야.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이렇게 명품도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마크 막 이만큼 달린 거 있죠. 나 이거다 막 이렇게 보이는 거. 이제 그런 거보다는 그런 젊은 애들한테 또 어울려요. 근데 막 이렇게 여기저기 막 박혀 있는 거 있잖아요. 뭐 로고가. 네, 그런 거는 조금 상대방에게 위압감을 줄 수 있다라는 거. 상대방의 배려를 제가 끊임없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옷을 입는 것도 상대방의 배려를 위해서 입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알렉산더 카바즈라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옷과 관련된 분인데, 당신이 첫 마디를 내뱉기 전에 당신의 옷이 먼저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옷이 그 사람을 전체를 보일 수 있는 첫인상을 지어주는 아주 중요한 그 부분이죠. 신호등 실험이라는 게 있어요. 신호등 실험을 했는데, 자, 사람들이 이제 신호등 앞에 쫙 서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실험자가 막 운동복 같은 걸 입고요. 여기 모자 푹 눌러쓰고, 남자였어요. 모자 푹 눌러쓰고 빨간불인데 막 건너가는 시늉을 한 거예요. 막 건너가려고 했더니 사람들이 뭣도 모르고 막 자기 이렇게 있다가 보니까 저 사람 왜 저래? 이렇게 보는 얼굴을 보는 거예요. 미쳤어? 이렇게 보는 얼굴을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똑같은 동일 인물이 이번에는 말끔한 정장을 입었어요. 말끔한 정장을 입고 똑같이 빨간불인데 자신 있게 막 나가는 거예요. 길을 건너는 거예요. 근데 옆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같이 따라 걷는다는 거예요. 자, 이건 옷차림만 보고 저 사람을 믿는 거예요. 저 사람 정도면 믿을 수 있겠다 하고 무심결에 그냥 무의식결에 따라 나가는 거예요. 빨간불인데. 자, 그래서 옷차림이라는 게 이렇게 사람의 신용도를 좀 평가하는 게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근데 지하철이나 뭐 보통 의자에 앉았을 때 제가 이제 뭐 어떤 분들을 폄하하는 건 아닌데 남성이나 여성이나 쩍벌남 쩍벌녀는 너무나 안 예쁩니다. 그런데 그 옷은 정말 정장으로 곱게 정말 단아하고 단정하게 잘 입으셨는데 앉았는데 쫙 벌렸다. 그냥 끝? 끝이야, 끝. 네. 그래서 자세가 하나부터 열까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 이게 매무새 하나가 사람의 격조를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뭐 지위고하 막론하고, 네. 내가 어떤 사람인데 옛날에 왕년에 뭐 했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있어요. 주머니 딱 끼고, 네. 그래서 얘기해봐 뭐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좋아 보이지 않고요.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자기를 굉장히 다독여가고 자기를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은 정말 아름다워 보이고 그분을 존중하고 또 존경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이를 드는다는 것은 굉장히 아름다운 거예요. 내가 그만큼 실수와 실패도 많이 했기 때문에 다시는 또 그런 경험을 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이 자양분이 돼서 남에게 이야기해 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하는 그 사람의 자세와 말씨와 표정이 굉장히 아름답고 참 정말 좋다 이랬을 때는 다들 존중하죠. 그래서 나이를 먹은 것이 훈장이 아니라 나이를 어떻게 먹어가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런 자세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바른 걸음걸이도 중요하죠. 제가 면접관으로 좀 많이 갔었어요, 한때는. 그래서 방송사, 아나운서 시험을 본다든가 했을 때 그런 면접관을 많이 했는데, 면접에서 제가 이제 느끼는 겁니다. 면접에서 한 사람씩 두 사람씩 면접을 했을 때 문 열고 들어오면서 앉을 때까지의 그런 걸음걸이부터 네, 앉으세요 했을 때 앉을 때까지 그때 다 끝납니다, 면접은. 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미소는 코 바로 아래에서 찾을 수 있는 행복이다. 네, 같이 크게 읽어요. 때로는 기쁨이 미소의 근원이지만 때로는 미소가 기쁨의 근원이 될 수도 있다. 자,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